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와, 저희 집 보물 중에 보물 자꾸 퍼져나가죠. 지금 조그만 게 있었는데 지금 자꾸 뻗어나가서 어디까지 가려나 모르겠어요. 이뻐 죽겠어요 아주. 무엇일까요? 산에 가도 많고 들판에도 있고 꽤 많은데 저는 집에다가 이렇게 조그맣게 한 그루 심었는데 엄청 퍼졌어요. 뭐 여러분 그러죠? 뭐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뭐 진시황이 가장 사랑한 불로초, 마돈나가 가장 사랑한 불로초. 와, 이건 성인병 예방에도 최고고 자양강장에도 좋아. 뭐든지 다 단백질 덩어리 뭐 안 좋은 게 없다 그러는 이거. 이 여러분, 우리 이거 먹고 전부 다 불로장생 합시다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 구기자 순을 따는 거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자, 구기자 순을 따서 요리까지 갈 수 있으면 가볼게요. 자, 저는 이거 이렇게 훑어서 뚝 끊어지는 데까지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끊어지는데 이거 안 나올 것 같으죠 여러분? 제가 이렇게 따먹어도 또 나오고 멀리까지 또 나오고 나오니까 여러분 이렇게 그냥 훑으시면 돼요. 이게 옛날에는요, 그 옆에서 자꾸만 약을 주니까 벌레가 그쪽에서 약 주면 이쪽으로 날라오는 거예요. 일찌감치. 그런데 여러분, 저희가 이겼어요. 응? 아이고, 이거 끊어졌어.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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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훑어서 이겨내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이겨내거든요. 여러분들도 집에 이렇게 가든이 있으시면, 정글 가든이 있으시면 이렇게 한번 심어 보세요 여러분. 응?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따서 나물도 해서 드리고, 아우 불로 장생한다는 나물인데 여러분에게 조금씩 돌아가도, 어? 이거 해서 드리면 얼마나 좋겠어요. 구기자로 다 장아찌도 담그고 저희는 다 하거든요. 그래서 요것만 따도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계속 올라오니까 끝이 없이 올라와요 여러분. 아이고 아이고, 이거 잘라졌네. 잘라져도 괜찮습니다. 다 딸게요 제가. 원체 많아요 지금 이게. 그전에는 제가 똑똑 끊었는데 지금 이렇게 훑어서 이렇게 이렇게 잘 보세요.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끊어보세요. 그러면 얘가 제가 이제 요거 끄는 거 요렇게 했죠? 요거 올라오는 거 또 한번 찍어 드릴게요. 촬영해 드릴게요. 요렇게 앙상하게 남은 게 얘가 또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얘가 다시 된다는 거 여러분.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해놓고 나면 이 속에서 지금 올라오기 어려운 애들 있잖아요. 얘네들이 다시 또 이렇게 또 힘차게 올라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 무엇이든지 이 식물은 그래요. 이렇게 얘네들이 큰 게 있으면 이 작은 애들은 얘의 숨을 못 쉬거든요. 근데 얘네들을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따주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따주면 이렇게 오차. 여러분, 구기자로다 이제 반찬도 이제 만들어서 여러분들 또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싫어하세요 이거. 근데 아유 싫은 게 어딨어. 여러분 드셔보셔봐. 그냥 어? 몸에 건강에 좋거니 하고 드시면, 이거 보세요. 지금 새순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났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이어서 한번 이거 반찬까지 장아찌까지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저는 빨리 따야겠어요 얼른.